안녕하세요. 저는 YT 대현TV의 대현이라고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오늘은 제가 변산 해수욕장에 와서 이렇게 맛조개하고 조개를 좀 캐러 좀 왔는데요. 그러면 바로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땅을 한 10cm 정도 솜이나 모종삽 이용해서 파줍니다. 그러면 맛조개 구멍이 있거든요. 이거를 소금을 넣어주면 그래서 오! 이게 바로 맛조개입니다. 네. 지금 여기 이렇게 딱 박혔었는데 이걸 쏙 빼야 되는데 이것도 힘 조절을 잘해야 돼요. 이게 조금 올라왔을 때는 이게 하면 얘가 끊어지거든요. 이건 진짜 되게 큰 놈입니다. 큰 놈 아주. 일단 한 마리 잡았고 한 마리 더 잡아볼게요. 또 있어, 또 있어. 여기 있죠. 근데 이럴 경우에 물이 들어오니까 보다 좀 더 아래쪽으로 이렇게 파주면 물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. 이 구멍에다가 소금 좀 줄게. 소금 좀 뿌리면 지금 뽀글뽀글 쑥 올라옵니다. 어? 올라왔죠? 소금 더 줄게. 소금 더 주면 어? 조금만, 조금만. 아, 얘가 올라올 때 말듯한데 여기서 잡으면 얘가 지금 끊어질 거거든요. 소금 좀만 줄게요. 어? 지금 힘겨루기 하고 있습니다. 으아. 와, 얘가 진짜 올라올 때 말듯 하더니 올라왔네요. 그래서 이제 두 마리 잡았습니다. 두 마리. 그래서 이거는 되게 잡는 법 이게 좀 어렵지도 않고 땅만 파면 구멍이 나오는 거여서 여기도 한번 땅을 파볼게요. 지금 보세요. 여기.
여기 구멍 있죠, 구멍? 여기 구멍에 소금을 좀 넣어주면 뽀글뽀글하죠, 뽀글뽀글. 여기서 뽑으면 안 되고 한 번 더 올라와야 돼요. 뽑아볼까? 한번 소금 한 번만 더 주고. 오, 됐다. 아, 얘는 좀 작은데, 네, 좀 괜찮게. 저 지금 막 물도 여기 있고, 저 지금 이걸 지금 방금 잡았고요. 여기서, 뭐야? 어디 갔어? 아, 한 마리 이 땅 속으로 또 들어갔나 봐요. 아. 여기 보세요, 여기. 맛조개 구멍. 소금 좀 넣고. 지금 조개 올라오죠? 어? 소금 좀만 더 줄게. 소금 먹어. 한 번만 올라와라.
여기는 아예 물이 좀
제발. 오! 올라왔다! 이때 잡는 게 바로 맛조개. 그래서 아까 원래 4마리 잡았는데 한 마리 도망가지고 지금 3마리 잡았습니다. 그래서 옆쪽으로 또 땅을 한번 파볼게요. 지금 하나, 두 개. 그러면 한 번에 2마리 가능한지 소금 다 넣었거든요. 뽀글뽀글 할 텐데. 여기 지금 반응 있고. 아, 지금 물 들어왔어, 물 들어왔어요. 딴 데로 한번 이동해야 돼. 아, 지금 물이 계속 들어오는 때여가지고 간조 시간하고 물 들어오는 시간 이게 다 알아가지고 가야 됩니다. 네, 여기 지금 맛조개 구멍이 있거든요. 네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아, 이거 쉽지 않은데. 소금 먹어라. 소금 먹어라. 지금 올라왔어, 올라왔어. 올라왔어, 올라왔어. 뽑아, 뽑아, 뽑아. 오! 이게 바로 맛조개입니다. 아, 지금 봐봐, 이거 봐. 지금 여긴 잡았고, 이게 안 올라오는데, 내가 못 봤을 수도 있고, 아니면 계속 안 올라오고 있을 수도 있는데, 아, 지금 뽀글뽀글. 뽀글뽀글.
조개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, 일단 이거는 패스하고, 물이 좀 많이 들어와가지고 제가 좀 조개를 영상에서는 많이 잡지 못했는데요. 그 전부터 맛조개를 잡았기 때문에 제가 엔딩 크레딧에 얼마 잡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맛조개 잡는 게 되게 저도 좋았고, 그리고 이 갯벌 체험을 한다는 게 굉장히 저도 되게 재미있게 느꼈거든요. 그래서 다음에 또 한번 기회가 되면 변산해수욕장에서 한번 또 맛조개를 잡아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맛조개 잡기 영상을 찍어봤고요. 그 다음 영상에서는 해루질하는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YT대현TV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